안녕하세요, 춘희입니다. 오늘은 진해 용원에 여기 저쪽 아파트 부영 일 차 아파트거든요. 저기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어, 여기 삼거리에서 우회전을 합니다. 삼거리에서 우회전하면 여기 오른쪽에 녹산 유황온천 크게 있고요. 어, 여기에서 <laughs> 골목 안으로 들어가는 데인데요. 저희 동네 구석구석 골목 안에 맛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름철 보양식 꼼장어, 꼼장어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해서 제가 어, 이쪽에 오게 되었는데요. 짠! 녹산 온천을 마주하고 있는 주유천하. 네, 주유천하. <laughs> 어, 이 집 특이하다. 어, 이 집은 그 뭐야, 담쟁이 넝쿨 있잖아요. 담쟁이 넝쿨로 되어 있는 토속적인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야, 주유천하. 저는 오늘 여기서 계절 특미 안주, 어, 막걸리 있네요. 저 오늘 막걸리 한잔 해볼까요? 예, 막걸리 한잔 오늘 때려보겠습니다. 용원동 오사일에 공구공공. 예, 주유천하. 주자는 술주자겠죠? <laughs> 뭐 술로 천하를 통일할 수 있다는 그런 제 나름대로의 생각입니다. 어, 꼼장어네요. 여러분들 꼼장어 보이시죠? 이 꼼장어가 국내산이라고 합니다. 수입은 꼼장어 색깔이 까맣다고 하네요. 여기는 꼼장어 색깔이 약간 바다장어 색깔보다 좀 연한데요. 네, 여기는 국내산 꼼장어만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옛날에 두드렸죠. <laughs> 가게 분위기 잠깐 한번 구경하실까요? 어, 입구에 해바라기 꽃이 있으면 좋다는 풍수지리 있습니다. 해바라기 꽃은 웃음 말이 있는데요. 저는 해바라기 꽃을 좋아하는데 이 집에 해바라기 꽃이 입구에 있네요. 입구에 돈 좀 들어오겠습니다. <laughs> 딱 들어오면 장사 되는 집인지 안 되는 집인지 느낌 확 오거든요. 야, 잉어예요. 잉어도 장사집에 있다면 좋다는 풍수지리 그런 거 있죠. 잉어도 있고 해바라기도 있고 밥통도 있고 <laughs> 안 쓰는 밥통 안 버리고 놔뒀네. 자, 오늘은 어, 혹시 막걸리 있나요?
예.
오늘은 막걸리 한잔 해보겠습니다. 사모님 저 있잖아요. 산꼼장어랑 어, 시골 막걸리예요?
시골 막걸리. 예.
오, 시골 막걸리는 어떤 맛인데요?
어머니가 옛날에 담아두던 그런 맛이에요.
오늘 막걸리 한 잔.
<laughs> 오늘 꼼장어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꼼장어 제가 그 양념으로 시켰거든요. 양념 꼼장어를 시켰는데 양념 먹고 또 나머지 막걸리 안주하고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괜찮고 노약자들도 괜찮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어, 사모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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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부위예요? 이 부분?
이것도 꼬리. 예, 이것도 꼬리.
꼬리예요, 이거. 야, 그랬구나.
꼬리죠. 이거는 몸통.
꼬리 부분이 얘도 지금 엄청 꿈틀거리잖아, 얘가. 꼬리를 뭐 먹으라고 하는데 전에 제가 알, 알기로는 꼬리나 몸통이나 영양가가 같다고 하는데 꼬리는 끝까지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다 익었어요. 다 익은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꼼장어는 아까 꼬리가 좋던데 꼬리 부분이 어딨지? 아, 꼬리 찾기 힘드네요. 어, 아까 꼬리가 끝까지 날뛰던데. <laughs> 자, 저는 땡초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보시죠. 오늘 마늘도 한번 먹어볼까요? 여기 생마늘 주시거든요. 오늘 춘희 생마늘에 꼼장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꼼장어 원래 이렇게 쫄깃쫄깃해요? 식감이 쫄깃쫄깃하면서 그 꼼장어 안에 있는 근육 있잖아요. 그거를 근육이 느껴지는 맛이에요. <laughs> 얼마나 이게 많이 요동을 쳤는지 얘네들이 근육이 있잖아요. 근육이 힘줄이라고 하나? 근육이 제 입안에서 그냥 바로 싹 느껴지는 그런 맛이네요. 음, 깻잎에 싸 먹으니까 깻잎 향과 어우러져가지고 너무 맛있다. 음, 음, 뜨거운 것도 모르겠어.
꼼장어의 근육이 쫙쫙 입에서 <laughs> 바로 느껴지는데.
맛있어요.
예, 어, 너무 맛있어요. 근데 꼬리를 못 찾겠어요. 제가 꼬리를 찾아야 되는데.
먼저 이 홍어는 김에 싸 먹으면 맛있어요.
음, 이거 홍어는 김에 싸 먹으면 맛있어요? 우리 사모님 성격 급하시다. 홍어 나왔어요. <laughs> 제가 홍어 좋아한다고 홍어도 시켰거든요. 조금만 달라 했는데 많이 주시네요. 사모님 인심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홍어는, 홍어 여러분 냄새가 별로라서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저는 이렇게 꼬리꼬리한 거 좋아하거든요. 자, 김에 홍어도 한번 싸 먹어볼게요. 홍어는 무침으로 시켰어요. 그냥 홍어 삼합 이런 거 아니고요. 미나리 올라갑니다. 미나리랑 적추, 적배추, 적, 적색깔 양배추인데 적배추라고 하나? 죄송해요. <laughs> 미나리랑 양파랑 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렇게 홍어 무침 한번 먹어볼게요. 음, 홍어 자체에 톡 쏘는 그 꼬리꼬리한 그 맛 있잖아요. 그게 목 넘길 때까지 나와요. <laughs> 야, 제가 진짜 홍어를 좋아하니까 이 낮에 아차 막걸리 한 잔 먹어야지. 살얼음 동동 이렇게 주시거든요. 막걸리. 막걸리 한 잔만 딱 먹을게요. 낮술이라서 공복에 한 잔 먹으면 저 쓰러지거든요. 그래서 좀 먹어볼게요. 한 잔만. 막걸리 한 잔. 아, 아, 저 한 잔만 먹어야 돼요. <laughs> 두 잔 먹으면 방송 못합니다. 사고 납니다. <laughs> 술을 어찌나 못하는지. 음, 야, 진짜 꼬리를 아직도 못하네. 아까 자기를 기억해달라고 이렇게 꼬리치는 그 꼼장어의 꼬리를 지금 아직도 못 찾았어요. 야, 꼬리가 없다. 어디 갔지?
꼼장어 몇 마리예요 이게?
그거에 다섯 마리 정도 돼요.
네. 꼼장어 다섯 마리에 꼬리가 다섯 개 들었죠?
그렇지. <laughs>
근데 이놈의 꼼장어 꼬리들이 다 어디 갔어? 아까 자기를 좀 기억해서 먹어달라고 끝까지 꿈틀거리더라고요.
꼬리를 짧게 잘라가. 아, 아, 아.
걔를 찾아서 제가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이거 있어요? 이게 꼬리예요?
예, 예. 꼬리.
야, 꼬리 찾았습니다, 여러분. 여기 꼬리가 달랑달랑 달랑달랑 보이시나요? 꼬리가 달랑달랑 달랑달랑. 꼬리를 <laughs> 먹어달라고 꼬리 치는 거예요. 음, 맛있다. 아, 근데 제가 찾았을 때는 꼬리가 안 보였는데 꼬리 주인이 찾았을 때 왜 꼬리가 보이죠? 아직 계산 전이라 그런가요? 계산하고 나면 제가 주인이 되겠죠? 주인. <laughs> 죄송합니다. 꼼장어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네. 누구든 주인은 없는 거예요. 다, 다 인격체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꼼장어 인격적으로 대우하겠습니다. 드시겠, 드시겠습니다. <laughs> 술이 한 잔 돼갖고 지금 벌써 올라오거든요. 음. 마늘도 엮고 땡초도 엮고. 지금 휴가철이라서 다들 외부로 나가고 사실 여기 주택가 쪽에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laughs> 그 틈을 타서 제가 방송 하나 하는 거예요. <laughs> 음, 저 꼼장어 너무 잘 먹죠? 좋아하거든요. 장어랑 장어는 다 좋아해요. 저희 아버지가 어부셨어요. 그래서 바다장어 있잖아요. 바다장어를 잡으셨거든요. 아침에 학교 갈 때 저 장어회, 자연산 장어회 먹고 학교 다녔어요. 여름에 꽃게 매운탕에. <laughs> 꽃게 된장찌개가 방아이파리 팍 넣은 거 꽃게탕 있잖아요. 그거랑 장어회로 회를 먹고 학교를 등교를 했으니까 얼마나 건강하겠습니까? 목소리 딱 들어보면 건강 느껴지죠? 여러분, 애들 그냥 여기 데리고 와서 장어 좀 미기 있어. <laughs> 오징어 파전이야?
오징어 파전.
오징어 파전 나왔습니다. 오징어 파전. <laughs> 울릉도에 시집가면 뭐 오징어 많이 먹겠지만 여기서는 오징어 파전을 먹어야 오징어가 많이 나와요. 진짜 오징어 엄청 많이 넣었네요. 보통 오징어 파전에 오징어 못 봐요. 오징어 파전에 오징어 많이 들어갔네요. 야, 이때쯤에 막걸리 한 잔 또 들어가야 되는데 맞죠? 근데 지금 술이 돼갖고 더 이상 먹으면 안 돼요. 아, 보자, 오징어를. 음, 맛있다. 음. 야, 오늘 뭐 보식을 합니다. 장어구이 실컷 먹고, 홍어 먹고, 오징어 파전 먹고, 막걸리 먹고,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방송을 해야 됩니다. <laughs> 음, 사이드 메뉴로 좋고요. 이게 얼마지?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가성비 갑이에요. 어, 저 땀 보이, 보여요? 땀 나는데 얼굴도 빨갛고. 어린이, 노약자, 임산부, 남자, 아, 또 여성. 헉, 뭐 남녀노소 뭐 가릴 게 없네요. 여성은 콜라겐, 또 남성은 스테미너, 어린이는 두뇌와 성장, 성장 발달, 노약자와 임산부는 면역력 기능 강화. 야, 술대도 이거 기억하네요. 꼼장어, 어차피 술 드시고 어차피 식사하실 때 꼼장어 추천합니다. 오늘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